친구들 중에서 딱 둘이만 솔로였었는데 그 친구랑 맨날 맨날 놀러 다녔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연락하는 사람이 생기면서 저보고 그냥 카톡 친구하라고 친구를 소개시켜준다고 해서 그렇게 처음 만나게 됐어요. 그냥 카톡 친구로 가볍게 만나고 연락만 하고 지내라고 <laughs> 그렇게 해서 처음 만나게 됐어요. 근데 처음 만났을 때 제가 살짝 살짝 늦었는데 코인 노래방에서 헐레벌떡 뛰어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좀 학생같이 조금 어, 풋풋한 느낌이 <laughs> 첫 인상이었어요.
그 아까 그 친구가 제 동네 친구인데 카톡방에다가 소개받을 사람 있냐고 이제 올려가지고 다른 친구들이 다 이제 자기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장난으로 해주라고 했는데 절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하게 됐습니다.
첫 인상은 어, 입이 엄청 큰 거예요. 그래서 얼굴 보는데 입밖에 안 보였어요. <laughs> 근데 그리고 같이 카레를 먹으러 갔었거든요. 처음 만났을 때. 근데 어, 땀이 너무 줄줄줄 흐르고 어, 카레 먹으면서 그렇게 땀을 많이 흘리는 거 처음 봤어요. <laughs> 그래서 근데 그날은 그냥 뭐 확 마음에 들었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그냥 카톡 친구 정도라고 생각하는 게 그때 처음 만났을 때는 그랬어요.
저도 뭐 처음 봤을 때 아니, 눈, 눈이 너무 커가지고 이제 만나고 나서 친구한테 처음 물어본 게 눈 수술했는지 물어봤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뭐 그거 말고는 뭐 특별하게 처음에는 뭐 호감은 별로 없었는데 이제 뭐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호감이 가고 뭐 좋아지게 돼서 만나게 됐습니다.
저희 저희 가장 기억에 남는 데이트는 엄마 아빠한테는 비밀로 하고 갔는데 태국 여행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 너무 덥고 어, 걸어 다니는 것도 너무 많이 걸어 다니고 어, 좀 특훈처럼 여행을 하고 다녀가지고 제가 엄청 찡찡댔었는데 찡찡대고 이제 할 때도 잘 받아주고 더웠는데도 성질도 안 내고 그리고 어, 호텔 들어갈 때마다 이제 들어가서 항상 발을 씻겨줬었거든요. 그리고 연애할 때도 계속 어디 나갔다 오면은 발 씻겨주고 하는 거를 보고 그때 좀 아빠같이 좀 잘 챙겨주는 스타일이구나를 느꼈어요. 근데 지금 신혼집 들어와서는 한 번도 안 씻겨줬어요. <laughs>
저는 이제 마롱이랑 처음으로 같이 간 여행이 이제 공주에 애견 카페에 간 건데 이제 거기 가서 봄이랑 마롱이랑 다 셋 다 이제 재밌게 놀고 이제 그랬을 때 한 가족 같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때가 제일 생각이 많이 납니다.
가장 좋은 점은 어, 신랑이 알뜰한 편이거든요, 엄청. 그래서 그 제가 경제적인 거 잘 이렇게 몰라가지고 할 때도 먼저 잘 알아봐줘서 이렇게 해주는 편 그런 것도 좋고, 그리고 다른 허튼 짓을 안 할 것 같이 어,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거 그런 거에서 가장 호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감성적인 부분이 좀 모자란데 봄이가 어, 좀 감성적인 사람이라서 뭐 어딜 놀러 가도 조금 더 색달라서 재밌고 이제 그런 점 때문에 어, 앞으로의 결혼 생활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기대됩니다.
결혼을 결심한 계기는 마롱이도 한몫을 했던 것 같아요. 마롱이를 데려와서 이제 아기 때부터 키우면서 마롱이 뭐 똥 오줌 가, 뭐 치우는 거나 사료 밥 주는 거, 이빨 닦아주는 거 이런 거를 하는 걸 보면서 앞으로 결혼해도 이런 걸 잘 할 수 있는 남자겠구나를 느껴서 마롱이가 일 등 공신인 것 같아요. 이번 결혼하는 것에.
저는 이제 그동안 뭐 일이랑 공부랑 이런 거에만 매진하다 보니까 어 뭐 다른 재밌 재밌게 뭐 놀러 가고 뭐를 하고 만들고 이런 거에는 뭐 하나도 경험이나 이런 게 없었는데 봄이랑 있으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어 앞으로 더 재밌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네, 그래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
어머님, 아버님, 저희 어, 오빠랑 마롱이랑 이쁘게 같이 잘 살게요.
장인어른 장모님, 제가 어, 귀한 막내딸 책임지고 행복하게 만들겠습니다.
코로나인데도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어, 더메이 밥 맛있는 거 아시죠? 밥 많이 드시고 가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마롱아, 엄마 아빠한테 와줘서 고마워.
얼른 결혼식 끝나고 집으로 빨리 갈게. 마롱아, 얼른 기다려. <laughs> 저 이쁘게 잘 살게요.
저 이쁘게 잘 살게요. 아이고 이뻐라.
우리 같이 먹는 거.
아, 먹방 아니었어?
짠.